미국 문학의 아버지 마크 트웨인. 그가 남긴 톰 소여의 모험과 허클베리 핀의 모험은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겁니다. 하지만 그의 인생에는 우리가 잘 모르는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마크 트웨인의 숨겨진 에피소드 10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트웨인은 12세에 아버지를 잃고 인쇄소에서 일하며 가족을 부양했습니다. 하지만 18세가 되자 지루한 일상을 벗어나기 위해 친구들과 몰래 떠나 배를 탔죠. 그 결과 그는 도망친 선원이 되었고 이 경험은 후에 모험 소설을 쓰는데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1865년 트웨인은 우연히 워싱턴 DC를 방문했습니다. 그날 밤 포드 극장에서 연극을 보려 했지만 표를 구하지 못해 근처에서 시간을 보내다 링컨이 암살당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만약 표를 구했다면 그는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했을지도 모릅니다. 마크 트웨인은 한때 서부에서 금을 캐는 모험을 떠났습니다. 친구와 함께 거금을 투자했지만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그는 나중에 자신의 실패를 바탕으로 도움이 되지 않는 조언이라는 유머 에세이를 썼죠. 1874년 세계 최초의 상용 타자기인 쇼울스 앤 글리든을 구매한 최초의 작가였습니다. 그는 이 기계를 이용해 톰 소여의 모험을 썼고 타자기로 완성된 최초의 소설이 되었습니다. 트웨인은 천재 발명가 니콜라 테슬라와 친한 친구였습니다. 그는 테슬라의 실험실을 자주 방문했고 전기 충격 치료를 받기도 했죠. 테슬라는 트웨인이 만성 소화불량을 앓고 있자 전기 진동기계를 사용해 치료해줬다고 합니다. 마크 트웨인은 1835년 핼리 혜성이 지구에 접근한 해에 태어났습니다. 그는 생전에 나는 혜성과 함께 태어났으니 함께 사라질 것이다 라고 말했죠. 놀랍게도 그는 1910년 핼리 혜성이 다시 접근한 날 세상을 떠났습니다. 트웨인은 초콜릿바를 낮게 포장하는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하지만 그가 이 아이디어를 상업화하기 전에 다른 기업이 먼저 특허를 냈죠. 만약 그가 조금만 더 빨랐다면 초콜릿 사업으로도 성공했을지 모릅니다. 트웨인은 후배 작가들에게 돈을 자주 빌려줬지만 대부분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그는 이를 두고 나는 사람들을 돕고 싶지만 내 통장은 늘 반대 의견을 낸다 라고 말하며 유머러스하게 표현했습니다. 남북전쟁 당시 트웨인은 남부연합군에 징집되었습니다. 하지만 전쟁에 흥미가 없던 그는 단 몇 주 만에 탈영했고 이후 전쟁을 풍자하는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허클베리 핀의 모험은 출간되자마자 보스턴 도서관에서 금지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아이들에게 너무 유머러스해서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오히려 이 논란 덕분에 책은 더 유명해졌습니다. 마크 트웨인은 단순한 작가가 아니라 시대를 앞서간 천재였습니다. 그의 삶을 돌아보면 단순한 소설가가 아니라 모험가이자 투자자, 그리고 미래를 내다본 사람이었죠. 여러분이 가장 흥미롭게 들은 이야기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